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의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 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죽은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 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구월 십사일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사 장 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이전에 내 주께서 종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아버지가 있느냐 아우가 있느냐 하시기에 우리가 내 주께 아뢰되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하였더니 주께서 또 종들에게 이르시되 그를 내게로 데리고 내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 하시기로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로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오라 하시기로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 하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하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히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유다의 헌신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자초지종을 설명하는 유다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팔 절 보겠습니다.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어, 유다가 나서서 책임감 있게 자신의 동생에 대해서 변호를 합니다. 어, 사람들이 탓은 많이 하지만 책임지는 사람은 적습니다. 그러나 베냐민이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소중한 존재인지를 지금 요셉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아버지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다. 꼭 데리고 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보겠습니다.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이 아이는 아버지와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생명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막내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우리 아버지는 죽습니다. 이 아이는 꼭 데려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양식을 사올 때 에, 아버지가 양식을 사오라고 했지만 막내를 안 데려가면 갈 수 없다고 해서 억지로 겨우 데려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도 보겠습니다. 어, 형제들에게 그리고 자녀들에게 굉장히 상처가 될 수 있는 말인데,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자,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요, 이 지금 야곱에게는 네 명의 아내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아내 라헬만 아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아들 요셉과 이 베냐민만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큰, 큰 실수를 하는 것 같은 말을 하고 있지만 이 모습을 볼 때 아직도 야곱이 많이 성숙하지 못했다. 외모 얼굴만 보고 이 라헬만 좋아하고 그의 자녀들만 좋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레아가 제가 보니까 더 성숙하고요, 기도하는 여자였습니다. 요셉과 베냐민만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베냐민이 없어지면 나는 죽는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래서 절대 우리는 혼자 못 돌아갑니다. 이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도 보겠습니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어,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약속했다는 것입니다. 내가 책임지겠다고, 끝까지 책임지겠다고, 데려오겠다고 약속했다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 자신을 희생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제 주의 종으로 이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소서. 어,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보내소서. 자, 이 말은 나를 종으로 삼으시고 이 동생, 이 아이는 보내주십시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 요셉의 시험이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기를 기대하고 요셉이 한번 시험해 보았던 것입니다. 아, 우리도 어, 주님이 우리를 시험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처지를 잘 아십니다. 그러나 복받을 인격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살펴보시는 것입니다. 복을 주면 그것은 어, 아직까지 인격이 안 되는데 복을 주면 그것은 저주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의 모습을 갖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복을 주어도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사람인지를 한번 달아보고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요, 하나님은 우리도 달아본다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어떻게 달아보실까요? 다른 사람에게 축복하고 은사를 주셔서 함께 기뻐하는지를 보십니다.
베냐민에게요, 음식을 요셉이 다섯 배를 더 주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사랑을 더 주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게 하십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이 유다가 이 베냐민을 사랑하는지를 보는 겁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형제에게 더 편애하고 또 은혜를 주시고 은사를 주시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옆에 있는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하나님께서 유심히 지켜보시는 것입니다. 내가 시기하는지 즐거워하는지 아니면 은근히 깔아뭉개는지를 달아보십니다. 자, 성도에게 주신 은사가 각기 다릅니다. 잘 보이는 은사가 있고요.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은사를 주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은사는 믿음이나 봉사를 많이 한다고 해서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의 마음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드러나지 않는 은사를 받았다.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은사를 주시나? 예를 들어서 구제나 봉사나 뭐 설거지하는 이런 은사들, 남에게 인정받기 어려운 은사들이죠. 근데 에, 우리에게 이것을 이제 통해서 달아보시는 거죠. 새신자를 보내보고 새신자가 왔는데 직분이 뭐야? 집사야? 권사야? 너무 설치는 거 아니야? 뭐 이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모습은 기뻐하지 않겠죠. 다른 성도에게 더 큰 어, 사랑을 보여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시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은사는 이것이고 저 사람에게 주신 은사는 저것이고 그것을 인정할 때에 함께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냐민에게 음식을 다섯 배를 더 주고요. 그리고도 함께 즐겁게 누리고 먹고 마시는지를 보십니다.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축복하십니다. 성숙된 성도를 찾으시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요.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라고 하고 또 목회를 하는데 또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방해가 되는지 모릅니다. 자, 성도는요, 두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일꾼이 있고 일감이 있다고 합니다. 열심히 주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있고 늘 돌보아주고 위로해주고 어, 이렇게 섬겨야 되는 사람이 일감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 일감이 아니라 일꾼이 되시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런 시험에 빠지면 자기도 은혜 받는데 방해가 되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를 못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내게 없는 은사를 주시고 또 그 사람이 특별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때, 복을 받을 때 그를 귀히 여기고 그를 더 축복해 줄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마음에 안 든다고 무시해버리면, 내 감정대로 해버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겁이 나서 그 교회에 어떻게 축복을 해주시고 은사를 주시겠습니까? 어, 은사만 주면, 축복을 해주시면 어, 시기하고 질투해서 서로 싸우는데 어떻게 주시겠습니까?
우리는 형제를 보면서 그 형제가 잘됨을 보고 축복해주고 기도해주는 통이 큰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또 하나님의 말씀은요, 두 번째는 형제들을 연약함에 두시고 공동체가 함께 책임지는지를 보시는 것입니다. 자, 베냐민이 도둑이 되었습니다. 종이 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형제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지금 달아보고 계신 것입니다. 자, 이게 더 큰 시험입니다. 우리도 지금 우리 중에서 누가 베냐민의 처지에 있는지, 누가 베냐민인지를 우리가 잘 돌아봐야 합니다. 낮아진 자와 우리가 함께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녀가 두 명인데요. 하나가 부족하면 좀 더 부족한 아이에게 관심이 가지 않습니까? 유다처럼 중보기도 하면서 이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이 아이를 대신해서 내가 종이 되겠다고 하는지를 주님께서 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 사람 우리 교회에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내가 저 사람 대신에 차라리 아플게요. 어, 이 어려움을 경험하겠습니다. 나, 하나님께서 낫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중보할 수 있는 그런 자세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 모습 때문에 유다가 나중에 복을 받는데요. 그 가정에서, 그 가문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요, 어, 자기를 높이는 사람이 아니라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가 높임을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낮아지는 자, 그리고 정말 낮아진 자들과 함께하며 그들을 돌봐주고 그들과 함께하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내가 그를 대신해서 내가 헌신하겠습니다. 내가 저 사람을 대신해서 내가 고통을 당하겠습니다. 이런 자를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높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장로님들을 정말 좋아하고 존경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 장로님들은요, 장로 되기 전에도 잘하셨지만 되고 나셔도 더 잘하셨습니다. 그러니 저와 부딪힐 일이 없었습니다. 제 성격이 좀 까다롭고 어, 좀 힘들다는 걸 저도 잘 압니다. 근데 쓸데없는 걱정들을 참 많이 합니다. 그런데 우리 장로님이 다 덮어주시고요, 낮추어 주시고 섬겨주시니까 부딪힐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 철없는 이 목사 눈에도요, 우리 장로님들이 귀하게 보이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주위에 약한 자, 베냐민이 누군지를 살펴보고 그를 돌아보고 중보기도 해줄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특히 아픈 환자나 특히 새가족들이나 또 목사가 백 명이 넘는 성도들을 하나하나 섬기기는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들이 한 사람이 한 사람씩만 섬겨주신다면 너무 쉽잖아요.
그래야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라 소문나지 않겠습니까? 이미 많은 분들이 서로 돌보고 기도해 주시고 섬기는 것을 제가 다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다가 까닭 없이 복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연약한 자와 함께 자신을 묻고 내가 대신 그 사람을 위해서 고통을 당하겠습니다. 이런 자세로 나갈 때에, 또 그를 위해서 중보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높여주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왕처럼 높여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주위에 더 특별한 사랑을 받는 사람을 시기하는지 안 하는지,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사람을 오히려 우리가 축복하는지 안 하는지, 그리고 또 우리 주위에 다시 베냐민처럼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이 없는지, 그런 사람을 우리가 돌아보는지를 살펴보신다고 하셨습니다. 정말 유다같이 하나님 앞에 높임을 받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일. 오심 기도. 하루 다섯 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